조합. 자. 아.
완전히 명환이 바락이구나, 탄이가.
네?
완전히 명환이 바락이야, 탄이가. <laughs>
때려. 엎드려. 오케이. 손. 오케이. 잘했어.
명환이 탄이랑 가서 한 3일 정도 살래? 탄이하고?
네?
탄이 데리고 가서 한 3일 정도 같이 있을래?
저는 조금 3일
<laughs> 아, 괜찮아.
안 될 것 같은데요.
괜찮아.
우리 집에 조금 깨지는 게 좀 많아가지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집에 깨지는 게 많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있으니까.
예, 어디서 많이 뵙던 분이
예.
건축사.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우대성입니다.
예정입니다. 네, 앉으십시오.
어?
건축사.
어떻게 알아?
<laughs> 저희들은 손님이 오기 전에 이미 다 사전 조사가 끝납니다.
이야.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제가 뭐 책 한 권 드려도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오. 야, 뭘 또 이렇게.
이건 저희 동네 마실 댕기면서 쓴 책하고 지도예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지도 이렇게 그려서, 예, 아파트 같은 데는 안내하는 게 있잖아요.
예.
동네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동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동네 이사 오는 사람들이 우리 동네를 잘 알면 좋겠다 그래서 쎄 빠지게 댕겨갖고 쎄 빠지게 그렸죠.
아. 와. 이야, 이런 게 좋죠.
예, 예, 예.
그죠? 우현이는 사람 이름입니까?
제 우씨예요.
아.
현은 제 아내 현씨예요.
아, 그래서 아, 야.
예, 예, 그래서 우연이기도 하고 뭐 우현 이렇게 해서, 예, 제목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연희동이기도 하고.
근데 우리 반에
예.
어허.
전우현이라는 애가 있어요.
진짜?
네.
우와, 그런 우연이 있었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이야. 아.
야, 이거 오시잖아요.
동네마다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었어요.
그렇네요. 진짜 진짜 좋네요.
예, 예, 자기 동네 사랑하니까. 예, 예.
네, 네.
24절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한 꼭지씩 이렇게 해서 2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제 페이스북에 썼다가 그걸 이렇게 모아가지고 책을 하고 지도 만들고 뭐 그렇게 했어요.
네. 예. 이야. 좋네요. 이게 맨날 무슨 뭐 이런 거 있으면 그 자기 동네를 여행하는 기분이 들겠네요.
훨씬 풍성하고 좋죠.
그죠, 그죠. 야, 아, 이렇게 지도를, 야, 이걸 다 직접 제작하신 겁니까?
예.
우와. 이렇게 딱 보니까 이게 동네 이름이 적혀 있고 이렇게 해서 자기만의 지도를 만들어도 되겠네요. 여기 자기 집을 딱 해놓고 자기 집을 중심에 두고.
그럼요. 예, 예. 그렇죠. 내가 있는 곳, 거기가 중심이기도 하고 거기를 애정 어린 눈빛으로 보고 거기에도 충분히 좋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 근데 요거를 하고 나서 재미있는 상황은 이런 게 됐어요. 이런 걸 하고 싶었던 사람들은 꽤 있었던 것 같아요. 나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용기 얻어가지고 나도 해볼래.
네.
이렇게 아들하고 아버지가 아들, 우리도 이거 우리 집 근처 하나 만들어 볼까?
이러면 좋죠.
그러니까 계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드는 거고, 그 정도로면 기쁘고 보람됐어요, 저는. 왜냐면 이제 그게 여파를 미쳐서 자기만의 시선으로 자기의 지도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그러면 사실은 지금 이게 하나지만 서울 시내 233개 정도의 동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게 동네마다 이렇게 다 있으면은 얼마나 풍성한, 예, 굉장히 풍성해지잖아요.
아, 그렇죠.
저 물 한 잔 먹을 수 있어요?
네. 네네. 아, 물도 안 드렸네. 명환아, 우리
네?
<laughs>
손님 뭐 안 드렸다. 그거 어떻게 하면 좋니?
네.
아, 너 담당이야?
내가 물 드린다는 걸 깜빡했다.
커피?
어?
아메리카노는 제 담당.
아메리카노? 그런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줄 수 있어?
저는 커피가
뭐 드릴까요? 아메리카노도 있고요. 아니, 앉아 계세요.
아메리카노 좋습니다. 아메리카노, 아, 예.
저희들 그래도 이게 저 원래
양 적은 걸로 드릴까요? 그 양 많은 걸로 드릴까요?
움직여야 주인이.
양 많은 거.
양 많은 거요?
양 많은 거.
양 많은 거. 그 따뜻한 커피면 될까요?
예.
그건 명환이 전공입니다. 명환아, 커피 한 잔.
이야, 그런 걸 할 수 있단 말이야?
예, 저는 못하는데 명환이는 할 줄 압니다.
이야, 고마워.
기가 막힙니다.
예.
명환아,
<clears throat>
네?
집 이렇게 사는 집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야.
알고 있어요. 근데
알고 있어요.
아, 그래? 미안해.
<laughs>
미안하다. 미안해.
지금도 이거 한꺼번에 때려 부수고 크게 짓지 않으려면
음.
엄청 고마워.
고마워.
요, 이 잔도
고마워, 명훈아.
신경 써서 골라준 거지?
예.
예, 엄청 고마워.
그냥 물도 한 잔 드릴까요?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아까 저 밑에서 보니까 이 집을 제가 메모를 해뒀더라고요. 아는 집은 아니었는데요.
아, 그래요? 어.
나무집이라고 메모를 해놨었어요. 어?
어.
이걸 왜 나무집? 물론 나무 이것 때문도 있는데 어디엔가 봤는데 아까 저 지붕에 그 굴피 나무는 참나무 껍질을 켜가지고 지붕 재료를 이렇게 쓴 거거든요.
예.
그걸 붙여놨어요.
어.
그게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오면서 궁금했었어요.
이야.
실제 눈으로 와보는 거니까. 동네의 풍경이 되게 좋은 거는 무엇 때문인가? 낮은 집들, 오래된 집들하고 골목이 그대로 잘 유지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네, 네.
그거 플러스 이제 이 동네가 사실은 꽤 형성이 된 게 1960년대 후반에 그 불도저 그 시장들이 이제 여기를 개발하면서 땅 필지를 해서 한 건데, 그때부터 지금 한 50년 지났잖아요. 그 사이에 나무가 컸잖아요. 각 집마다 나무들이 잘 무성해 있어요. 그게 골목길의 풍경에서 가장 기분 좋게 만드는 요소예요. 공공이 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럼 나무가 자라잖아요. 그게 좋은 풍경을 만들거든요. 그러면 아까 차하고 그다음에는 우리 집 생각하는데 나무는 뭘 인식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나무가 집보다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나? 저는 건축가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한 그루 좋은 나무보다 더 기분 좋게 만드는 집을 본 적을 저는 거의 없습니다. 나무가 주는 안온함이나 그늘이나 그 따스함을 당할 재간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에 있는 길들의 풍경에서 어떤 나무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무성함, 그 다음에 그 시간이 변하면서 또 다른 즐거움과 기쁨을 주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집이나 차나 도로 이런 것처럼 똑같이 다뤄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러면 동네가 훨씬 더 기분 좋잖아요.
네. 네. 또 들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또 하게 되고 배우게 되는, 뭐 저는 전문가는 아니니까 사람들이 좀 이렇게 기쁘게 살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변화되는 느낌의 곳들이 많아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무엇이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지를 한번 보고 우리가 이런 것에 기분 좋아하는구나 하면 이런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소중하게 얘기하면 돼요.
진짜 우리가 이런 길을 걸을 때 좋은 것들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건축의 뜻이 뭐죠? 그러니까 이게
집을 구축하는 행위가 건축이긴 하죠.
예, 세우고, 예,
예, 세우기 이전에 생각하고, 예, 생각하고, 기획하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건물 설계를 하고 다시 집을 짓고 그걸 유지 관리하고, 이 전 시스템이 건축이긴 하죠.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긴 해요. 건축에서 건축가가 하는 일 또는 건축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자리 잡아주는 일 같아요. 각자의 자리를, 땅은 땅의 자리, 집은 집의 자리, 그 다음에 문은 문의 자리, 예, 그 다음에 조명은 조명의 자리, 그 자리를 잘 잡아주는 것.
아하, 집의 자리, 사람은 그렇네. 아하,
그러면 집이 편안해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거는 쓰기에 불편한 자리라는 뜻이긴 하죠. 그러면 그 자리를 바꿔줄 필요가 있겠죠.
예,
내가 제일 오래 머무는 자리, 내가 제일 오래 머무는 자리, 제일 기분 좋은 자리에 내가 제일 오래 머물도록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한 거죠.
예. 그러면 건축을 언제부터 이렇게 관심이 생기셔서 이렇게 시작하시게 된 겁니까?
텔레비에서 뭔가 봤는데 건물을 그때 이제 건물을 폭파하는 걸 폭파공학이라 그래요.
예, 예,
예, 건물을 한 번에 확 이렇게 무너뜨리는 거고, 우와 멋있다.
예.
그 건축과에서 하는 줄 알았어요.
아, <laughs> 무너뜨리는 걸.
<laughs> 예, 무너뜨리는 거.
아, 어,
아마도 아파트를 사실은 무너뜨리는 광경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사람이 만든 구조물이 한순간에 이렇게 재가 돼서 사라지는 확 어떤 그 소멸을 본 거잖아요.
어, 어,
막연히 우와 저거 멋있는데? 저거 해보고 싶다?
어,
근데 저거 어디 가면 하지? 건축가 가면 할 것 같아. 그 정도가 끝. 근데 알고 봤더니 그건 건축가에서 안 하더라고.
아, 그래서 그 부수는 걸 보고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만드는 쪽으로 가셨구나.
그렇죠. 그거 그냥 거기서 하는 줄 알고. <laughs> 그렇게 해서 쭉 하다가 4학년 때 지금은 스페이스라는 잡지가 있는데 공간이라고 하는 오래된 디자인 쪽에 오래된 잡지가 있어요.
<laughs> 예, 예,
거기서 이제 학생 공모전을 이렇게 해요. 근데 그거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았어요.
대상을, 예.
네, 그래서 대상 받았는데 이거 해도 내가 해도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이렇게 처음으로 들었어요. 재능은 모르겠지만 하니까 결과가 있고 되는 거네? 라는 생각을 이렇게 처음 하게 됐었어요. 그리고 이제 2000년이었어요. 새천년.
아, 아, 예,
새천년이 돼서 이어령 장관이 그 새로운 천년의 문이라고 하는 국제 공모를 했어요.
예,
네, 새천년의 문. 천년의 문 설계 공모에 국제 공모였는데 당선됐어요. 어떻게 생기냐면 200m짜리 동그라미로 이렇게 200m가 생기는 이렇게 원형 건물.
예.
그거 당선됐어요. 건축의 길에 들어서자마자 그런 일이 생겨서 굉장히 큰 짐을 감당하기도 해야 됐었죠.
와,
왜냐면 그건 국내 기술로는 안 돼서.
그걸 디자인해서 낸 게 당선이 된 거예요.
그래서 냈는데 당선됐는데 그 뒤에 한 1년쯤 하다가 여러 가지 뭐 어떤 이유로 프로젝트 취소를 했어요. 문화부에서.
예.
저희 뭐 있는 돈 다 끌어다가 은행 대출 받아다가 해외 다 밀어주고 막 이렇게 했는데 프로젝트 스탑. 설계비 못 줌. 이게 뭐지? 그리고 그 진행하던 재단 해체.
예.
퇴로가 없었거든요. 소송했죠.
네.
빨리 끝날 줄 알았어요.
네.
11년 걸리더라고.
어이구야.
그 분노는 뭐 하여튼 뭐 아마 돈을 받기 위한 어떤 것 때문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 그 부당함? 그걸 못 이기겠더라고요. 계약을 했고 당선돼서 진행했으면 우리는 빚내서까지 했는데 그거 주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이잖아요. 근데 그 당연함을 입증하는데 11년이 걸렸어요. 제 30대를 다 썼어요, 그거. 그것이 이렇게 제가 자유로워지고 더 단단해지는 어떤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건축을 제가 하는 일들은 아까 건축에 물어봐서 여기까지 왔긴 했는데 이렇게 뭐 예상된 일로 하나도 안 가는 거죠. 뭐 예상된 일로 하나도 안 가서 뭐 거기까지 와서 그 뒤에 또 뭐 다른 일 어찌어찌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 어떤 것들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유명한 건 별로 없는데요. 이제 최근에 그래도 사람들이 알만한 건 가회동 성당, 김태희하고 비가 거기서 결혼을 하는 바람에 성당이 더 유명해졌죠.
아니요. 거기서
건축계에서만 유명했는데 사람들에게 이렇게 알려지는 어떤 계기가 됐어요. 물론 이제 그 건물도 평가를 잘 받아서 건축상도 많이 받았긴 했지만 뭐 저희에게는, 저한테는 의미가 있는 건물이기도 해요.
아, 그러시구나.
예, 그것을 했고, 그리고 부산에 이제 마리아 수녀회라고 서울 꿈나무 마을 부산의 소년의 집, 우리나라에 있는 제일 많은 아동 양육을 하는 수녀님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거기는 아이들이 이렇게 스스로 자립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초등학교 한 3학년, 4학년 정도 되면 외부에 있는 사람하고 인연을 맺어줘서 대부를 맺게 해요.
예, 예.
그래서 하나의 대부가 된 인연으로 그냥 계속 대부로서 어떻게 지내다가 한 수녀님이 제가 건축을 하는 거를 아셔서 당신들 어떤 일을 하는데 건축적인 도움이 필요해서 수국마을이라고 하는 이렇게 아동 양육 시설을 하나 이렇게 지었어요.
예.
그거는 뭐냐면 아동 양육 시설에 있는 아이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독립해서 자립해서 나갑니다. 제가 갔을 때는 부산에는 한 600명 정도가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초등학교부터 이렇게 고등학교까지. 이제 거기에 있는 그 아이들의 어떤 한 집을 고친 게 수국마을인데, 그 프로젝트를 했었고, 거기에 아이들이 다니던 학교가 있었는데 학교가 폐교하고 나서 다시 새로운 무언가가 필요해서 알로이시오 1968 알로이시오 기지라는 이름으로, 그거는 정의하기를 어려워요. 용도가 없었던 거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시스템을 제안을 해서 그 집을 이렇게 고치고 새로 증축해서 이렇게 해서 뭐 그거로는 뭐 여러 가지 아주 많은 상들을 이렇게 또 받기도 했었는데, 뭐 그 이해인 수녀님이 계신 그 올리베타노 수녀회라고 있어요. 그게 부산 광안리에 본원이 있는데 거기 본원 전체 다시 오랫동안 있는 걸 그 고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도 짓고 있는 거는 청양의 그 두 번째 신부님, 최양업 신부님이 태어나셨던 그 생가 자리에 조그만한 경당 한 설계 1년 정도 해서 지금 뭐 골조 끝났으니까 내년 초 정도면은 마무리되는 거 이렇게 하고 있어서 어쩌다 보니까 뭐 요 근래에는 가톨릭의 인연들이 조금 뭐 있는 상태가 됐어요.
그런 건물들을 건축할 때는 조금씩 이렇게 마음이 다르신가요? 어떤가요?
마음이 꼭 다르지는 않아요. 대신 그들이 필요, 그들의 삶을 좀 깊이 들여다보고 하는 프로세스, 그거를 따라가기는 해요. 굉장히 깊게 보고 열심히 관찰하고 그들이 필요한 집, 그들의 정신에 맞는 집, 이거를 굉장히 많이 엮어서 그 과정을 따라서 쭉 해요. 아까 수국마을 같은 경우 소장님 이 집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그게 요구 조건에 다야.
<laughs> 네.
진실로.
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한 100명쯤 살 거예요. 두 번째 구체적인 요구. 그게 다거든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제가 해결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그렇죠.
당연히 해결한다고 그들은 생각하고 계세요.
오히려 요구 조건이 명확하면 더 쉬울 수도 있겠네요.
쉬워요. 책임도 분명하고.
예.
그러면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이 아이들은 졸업을 하고 나서 스스로 자기 길을 걸어가야 되는 상황에 사는 집이에요. 100명 정도의 중고등학생들이. 그러면 집을 디자인하는 형태가 문제가 아니고 얘네들 삶에 필요한 집이 뭐지? 그걸 고민해야 되는 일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수녀님들은 나이가 들어가고 이제 다 거의 할머니가 돼서 기력도 딸리고 애들한테 막 시달리고 이런 상태고 돈도 한계가 있고 그리고 큰 집에서 한 번에 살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거를 계속 생각을 떠날 수 없는 거죠. 그러다가 크리스마스 전날 자정미사 가기 직전에 뭔가 번쩍 하고 뒤통수를 딱 때려 맞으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스케치 쫙 해서 수녀님들한테 보냈죠. 그 집이 수국마을이 된 건데 단독주택 8채를 지어서 각각 집에서는 자기들이 모든 것들은 해결하는 그런 마을을 만들면 어떨까요?
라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스케치로 다. 수녀님들 보더니 어? 합시다. 한 방에. 바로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집을 짓는 과정인데, 집을 짓는 것만이 아니고 이 안에 아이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고 8명에서 12명이 살려면 어떤 시스템이어야 되지? 그리고 엄마 수녀는 무슨 역할을 해야 되지? 여기에 있는 선생님은 무슨 역할을 해야 되지? 그거 이제 시스템을 설계하는 거죠. 이 시스템에 대해서. 그리고 전국을 찾아다니면서 하고 수녀님들이랑 합의해서 당신들이 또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건축이 디자인만 하면 안 되는구나를 어쩔 수 없이 훨씬 그들에겐 그게 더 중요한 어떤 지점인 거니까 뭐 그런 건축을 계속 해오는 상태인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인 건축가의 몫과 건축을 하는 방식 뭐 이런 부분들하고 조금 달랐던 부분들이 저한테는 뭐 운명, 소임처럼 좀 다가온 부분이긴 했어요. 다행인 거는 감당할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해요.
와. 사실 집을 짓는다, 집을 짓고 그 사람들이 살 공간을 이렇게 함께 설계하고 하는 건 진짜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게.
예, 에너지가 많이 쓰이긴 했죠.
그게 엄청난 일이죠.
예,
그래도 이 일 좋으시죠?
그럼요.
어떠세요?
뭐 행운 같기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역할이나 영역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무언가가 됐을 때 오는 그 기쁨이 무엇인지도 아는 거니까 이럴 때 제일 기쁜 거거든요. 이제 아까 수국마을도 짓고 나서 바로 아이들이 살게 되고 나서 조금 있다가 사진 2장이 날아왔어요. 그 마당에서 아이들 공 차고 있는 사진. 제대로 작동되구나. 굉장히 기뻐요. 가해동 성당도 하고 나서 그 툇마루에서 사람들 앉아갖고 박작거리면서 앉아있을 때, 제대로 생각대도 제대로 쓰이고 있구나. 그런 확신이 들 때 보람을 굉장히 느끼거든요. 상 받을 때보다 그럴 때가 훨씬 더 기분이 좋은 건 분명해요. 그 기쁨이 있는 직업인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지난한 과정들, 그거를 그냥 스르르륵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부분들로서는 계속 이렇게 해 나가는 것, 그리고 약간 운명이나 소임 같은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아까 알로이시오 기지 그거는 8년 동안 했어요. 생각하는 시간 6년, 짓고 설계하는 건 2년 이렇게 했는데 엄청나게 고민하고 이렇게 할 때 거기에 계셨던 전 원장 수녀님이 미카엘라 수녀님이라는 분인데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건축가 선생 그냥 고민 그만하시고 받아들이시지. <laughs> 나머지는 다 저 위에서 계신 분이 이렇게 해주실 거니까 받아들이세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받아들여야 되는 거구나. 예, 그러면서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나한테는 지독한 프로젝트들을 내가 해야 되지? 이런 생각들을 할 때 있거든요, 실제. 그러면 이거 왜 제가 해야 되는 일일까? Why me? 그랬더니 왜 네가 하면 안 되는데? 반대로 물어보시는. 네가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네? <laughs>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은 어쩌면 약간 운명 같은 소임, 내가 할 수 있게 누군가가 나를 트레이닝 시켰구나, 나를 단련시켰구나, 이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떤 전능한 누군가가 있을 수 있네? 이런 오싹한 느낌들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 수녀님들 건축하면서 알로이시오 가족센터라고 하는 졸업생들을 위한 어떤 집을 지었는데, 성당을 짓고 성당 2층에 그 신부님 기념방 만들면서 거기다 구멍 하나 뚫어서 신부님 방에서 그 제대에 있는 감시를 쳐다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준공식 이렇게 막 오픈 파티 이렇게 하고 하는데 필리핀에서 수녀님 한 분이 오셔가지고 딱 거기 방 보시더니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 수녀님 무슨 얘기세요? 그러니까 신부님 돌아가시기 전에 10년 전도 더 전이죠. 신부님이 병상에 계실 때 자기 방에서 감시를 보게 해달랬대요. 무슨 말인지 몰라갖고 못 해드리고 그냥 영상 카메라 설치해주고 말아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제가 근데 그 이야기는 그 수도회 그 수녀님밖에 몰라요. 저는 제가 아이디어 내서 한 거거든요. 그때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저는 제가 낸 아이디어라고 당연히 생각했죠. 지금 보니까 그분이 시켜서 쟤를 도구로 쓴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손바닥 안에서 나는 있는 도구잖아. 오, 저 위에서 계시는 거구나. 어떤 분이 나를 확실한 도구로 쓰시네? 오, 소름이, 오, 계실 수 있구나. 이 내 능력은 뭔가에 쓰이기 위해서 그동안 트레이닝 된 거였구나. 그러면서 조금 더 순종하게 되긴 했죠. 성질이 급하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경험을 이 신부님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렇게 한 3번 정도를 겪었어요. 이게 내가 낸 건데? 아니네. 결국 저 위에서 당신 하고 싶은 거를 내 머리를 통해서 해결하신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존재가 계시는구나. 거꾸로 그렇게 느낄 때가 많아요.
여러 이야기 들으면서 이렇게 누군가가 원하는 걸 생각해서 그걸 구현해낸다는 것은 또 건축가로서의 굉장히 큰 기쁨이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오늘 꼭 더 하고 싶은 얘기나 아니면 꼭 전하고 싶은 얘기나 뭐 이런 거 있으십니까?
지 꼴대로 살면 좋겠어요. 남의 기준 말고. 자기의 생각, 자기의 기준, 자기의 언어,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틀릴 수도 있죠. 그렇지만 긴 과정에서는 제일 중요한 일 아닌가? 자기로 사는 것, 자기의 중심이 돼서 사는 것, 근면하라, 성실하라, 열심히 반드시 일하라. 그 이전에 자기가 되라. 그게 훨씬 중요한 일인 것 같고 저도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말은 전하고 싶습니다. 자기가 되라. 아무 말이나 잘하게 잘 끌어주시는군요.
저요?
예.
아유 무슨, 저는 그냥 이렇게 듣기만 하는.
예?
듣기만 하죠.
그게 가장 큰 힘이시잖아요. <laughs>
이렇게 듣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듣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예.
야 진짜 좋아요 이런 거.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유 저도 그렇습니다.